Baby, I want you to know.
아, 네, 안녕하세요. 만능사주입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 어, 가수 아이유님의 사주를 분석을 해보면서 어, 이분이 정말로 그런 정말 유명 가수가 될, 유명 아이돌 가수가 될 어, 그런 어, 사주를 갖고 있는 분일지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아이유님 사주를 보시면은 어, 제 눈에 가장 먼저 특징적으로 눈에 띄는 두 가지가 어, 천간에 정화가 쌍으로 들어있고, 그리고 지지에 어, 유사유, 유금, 사유금으로 편재, 겁재, 그리고 편재가 쫙 깔려 있다는 거예요. 이제 재성이 쫙 깔려 있다는 거죠. 이 제가 어, 이전 어, 영상들에서 배우 설인아 씨 그리고 엔믹스 설윤 씨 사주 분석을 해보면서 그분들도 이제 어, 지지에 어, 재성이 쫙 깔려 있었는데, 근데 그분들이 깔려 있었던 재성은 이제 어, 정편재가 쫙 깔려 있었다면, 정편재가 쫙 깔려 있었다면 아이유 씨는 편재, 편재 그리고 겁재가 하나가 깔려 있어요. 이 겁재라는 어, 십성이 이 사주에서는 그 거짓말을 의미하기도 하고, 그리고 겁재, 말 그대로 재물을 겁탈한다, 재물을 뺏는다, 그런 뜻도 되고, 그리고 이제 엄청난 경쟁 욕구, 약간 그런 걸 의미하거든요. 어, 그래서 근데 이제 편재, 이 편재는 약간 뜻밖의 재물, 횡재, 횡재수 재물을 뜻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편재, 겁재, 편재, 편재랑 겁재가 이렇게 막 충을 이루면서 어, 묶여있는 군집형상을 이루는 이런 사주를 갖고 계신 분들이 이 프로 포커 플레이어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이유님 사주를 보면은 어, 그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이제 제가 아이유 씨 사주 분석을 하면서 아이유 씨에 뒤져다 보니까 이 어, 오래 되진 않았더라고요. 그 코인이라는 이 곡을 내신 적이 있었는데, 뭐 여기 기사에 나오죠. 아이유, 아이유에게 코인으로 올인. 그래서 이, 이 코인의 가사를 보시면은 뭐, 뭐 born to be gambler, 뭐 난 태어날 때부터 뭐 도박사로 태어났다, 뭐 약간 그런 것처럼 굉장히 어 이제 뭐 곡 내 컨셉이라고만 말할 수 있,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그런 어 실제로 그런 포커 플레이어에 대한 그런 것이 본인의 무의식에도 있었는지 어, 그런 곡을 발표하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들고, 어, 실제로 이런 사주는 어, 제가 굉장히 오래전에 리뷰를 했었던 프로포커 플레이어 최, 최인규님 어, 사주하고 굉장히 구조가 비슷하기 때문에 어, 정말 제대로 배워본다면 포커 플레이를 뭐 홀덤이라든지 어, 굉장히 잘 하시지 않을까 어, 생각이 들고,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특징이 뭐냐면 이 천간 정화가 쌍으로 들어있다는 거예요. 정화가. 근데 이 정화는 이 물상적 동물로 보면은 밍크 족제비거든요. 이제 뇌피셜이 아니라 사주 고서들 막 찾아보면 나옵니다. 삼명통이라든지 어쨌든 이런 밍크 족제비와 같아서 어, 밍크 족제비 모습이 어떤가요? 굉장히 화려하고 이런 빛깔이, 털 빛깔도 굉장히 곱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약간 그런, 그리고 이제 정화를 어, 사주에 좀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이나 그런 분들이 예술성이 굉장히 뛰어나고 하기 때문에 밤의 예술성이죠. 그래서 이런 패션 사업 그런 것을 해도 굉장히 성공할 듯 싶다 어, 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혹시라도 이 가수로서 지금 인생을 살고 계시지만은 혹시라도 뭐 사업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다른 사업보다는 어, 패션 사업 쪽으로 본인이 쇼핑몰을 연다든지 그런 쪽으로 가면 굉장히 뭔가 좋지 않을까 그런 어, 생각이 드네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어, 아이유씨 사주를 분석을 해봤는데, 혹시라도 어, 난 이분의 사주가 굉장히 구조가 비슷한데 난 태어난 시간까지 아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아니면 어, 난 이분의 사주하고 어, 구조나 태어난 시간은 전혀 다르지만 난 내 미래나 직업적성을 어, 만능사주가 알려주는 사주 분석을 통해서 알고 싶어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이 끝날 때마다 그리고 영상이 업로드가 될 때마다 영상 안에 설명란과 고정 댓글란에 제가 항상 적어놓는 제 만능사주 카카오톡방 링크나 아니면 제 비즈니스 이메일 주소인 everysaju at gmail dot com으로 문의를 주신다면 친절하고 섬세하게 합리적인 가격으로 사주 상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